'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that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don't you see I'm shining? 'Cause when you're with me, baby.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말도 안 돼. 말도 안 된다고!
그 팀 모토 저희 이제 같이 바이크 타는 동생네 그 작업실을 한번 방문해 볼까 해서 네, 나왔습니다. <clears throat> 네, 여기가 미분의 작업실입니다. 아니 뭐 오토바이를 넣어놨어? 네, 안녕하세요. <laughs> 밖에다 세워놓지 왜?
이따 또 들어놔야 돼서.
아, 여러 가지 귀찮구나. 어우, 되게 시원하네.
아, 조심해야 돼.
아, 지금 미스터 부엉이의 어떤 초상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네, 초상권 보호 찍고 있습니다. 두 명의 사장님이 지금
얼굴이 안 나와.
네, 얼굴 안 나오게 지금. <laughs> 어, 나왔어.
어? 아. <laughs> 안 나와요.
나 얼굴 대놓고 보여주고 싶다.
아, 그래요? 어.
아니.
<laughs> 아, 찍었습니다. 아니, 요분은 지금 시청에서 예, 커피숍을 하고 계시는 로다운컵 사장님 아니십니까? 로다운컵 사장님도 저기 계십니다. 초상권 보호를 위해서 모자이크 하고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담배를 피워요. 담배를 피우면 안 나와요.
아, 그렇습니다.
담배를 피우면 안 나와.
아, 그리고 초상권 보호를 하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세요, 여기. 지금 미스터봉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초상권 보호. <laughs> 네, 네, 완벽 보호.
아, 완벽 보호 받아요.
<laughs> 네, 안 보입니다.
완벽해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아니, 저 프로바?
네.
저게 우리나라에 별로 없다는 그런 건가?
많아요.
아, 많아?
<laughs>
아, 점유율 아니, 근데 근데 저 기계가 별로 없다는 거 아니에요?
엄청 많습니다. 점유율 1위입니다.
많진 않죠. 이 기계가.
아, 그래?
네.
브랜드는 많은데 이제 요 모델이 이제 별로.
아,
그렇죠.
그게 춘천에는 한 대밖에 없는 건가, 이게?
네, 춘천에 한 대 있습니다.
뭐 대단한 기계가 여기 춘천에 숨어 있다니.
아무도 안 사는 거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 <laughs> 내가 커알못이라서 커피 내가 아예 몰라서.
<laughs>
오. 그래도 커피 하는 사람들은 이거 보면은 조금 뭐 알지 않을까?
아무도 안 알죠?
아, 그래? 그래도 어떻게 때마침 커피 볶는 작업을 할 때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뭐 돈 생기면 또 오토바이 사세요.
<laughs> 네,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네, 잘 찍으세요.
들어가세요.
네. <laughs>
소리가 있을 것 같아요.
어?
먹고 갑자기 소리가 있을 것 같아요.
괜찮아. 가야지. 갈게.
네,
7시에 간다고 하지 않았나?
못 갈 것 같아요, 지금.
<laughs>
좀 더 못 가야 돼요.
어.
이런 게 또 있어가지고.
어. 갈게. 음. 어. 네, 이제 미스터 부엉이 작업실에서 나와서 사무실을 잠깐 들렸다가 네, 집에 갈 생각입니다. 이제 제법 이제 저녁 때가 되면 많이 쌀쌀합니다. 날씨가 많이 쌀쌀해진 것 같아요. 바이크 신발을 안 신어서 이제 발목이 시렵네요. 저 아까도 뭐 얘기했다시피 영상을 찍으면서 바이크 타는 게 해보니까 정말 쉬운 게 아니에요. 말을 해야 될 것 같은 이 압박감? 뭐 그런 거하고, 이 차들 신경 쓰는 거하고, 근데 뭐 하나 쉬운 게 없습니다. 이 MXX의 이 뭔가 전체적인 밸런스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조금 오토바이를 과격하게 탄다면 좀 재미있게 탈 수 있는 바이크인 것 같습니다. 딱 입문자용이에요. 너무 좋아요, 이게. 예. 요즘은 이 신형 말고 구형은 중고도 또 워낙 저렴한 게 많이 나오니까 중고를, 예, 구입하셔서 연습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여유가 되신다면 신형, 예, 신차를 뽑아서 연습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네, 세컨으로도 뭐 하나 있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바이크 하나를 더, 네, 쿼터급으로 하나 사시고 미드급이나 그리고 이거를 데일리 바이크로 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매장을 갈까 집으로 갈까 살짝 고민돼요. 좀 그냥 내일 일찍 나오는 걸로 하고, 네, 집으로 가겠습니다.